안녕하세요. 담현 정인자입니다. 김소월 시인의 첫 시집 진달래꽃의 출간 100주년을 기념하여 진달래꽃 시를 새겨보았습니다. 사용한 돌은 요녕석으로 크기는 9cm 정사각형입니다. 한 면에는 시의 전체 내용을 방각으로 새겼고, 다른 면에는 단순화된 꽃의 형태와 진달래꽃이라는 글씨를 배치하여 같은 공간에서 어우러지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사용된 보라색은 진달래꽃의 맑고 애잔한 감정을, 은색 배경의 질감은 자연의 생명력과 봄바람의 흐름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꽃의 형상과 시를 함께 새김으로써 자연과 문학, 전통과 감성이 교차하는 울림을 작품 속에 담고자 했습니다. 진달래꽃은 저에게 친근하면서도 아련함을 불러일으키는 봄의 상징입니다. 저는 이 꽃을 전각의 언어로 새겨 넣음으로써 단순한 장식이 아닌 계절과 감정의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진달래꽃을 새기며 마음속에 피어났던 작은 울림이 여러분에게도 닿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